안녕하세요. 주말농장 사과제입니다. 오늘이 8월 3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비가 좀 그치고 햇님이 구름 사이로 들락날락 하네요. 그래서 사과에는 아직 물방울이 맺혀 있는데요. 사과 잎에는 물이 다 마른 것 같습니다. 저는 오후에는 이제 농약 삼진왕을 치려고 예정해 있고요. 지금은 인산칼슘을 먼저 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산칼슘은 여러 회사에 여러 제품이 있으나 저는 이것을 선택했습니다. 어제 탄저병과 하고 다른 벌레 먹은 것을 한 100kg 이상을 따서 이웃집에 염소 기르는 곳에 가서 기부하고 왔습니다. 염소 먹이 하라고 주고 왔습니다. 올해는 현재까지는 저희 밭은 탄저병보다는 이런, 보이시나요? 이런 심식충 벌레가 이런 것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와 같이 이렇게 즙을 흡즙해 가지고 이게 톱다리 노린재가 즙을 빨아서 그런지 아니면 어떤 벌레가 즙을 빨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과일이 많습니다. 아주 많이 보이고 있어요. 많이 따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곳곳에 여기도 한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9월 달에는 비도 좀 그치고 좋은 날씨가 기대되기를 원해 봅니다. 햇살이 좀 드네요. 마치겠습니다.